안녕하세요. 와인 마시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와인은 Masi Costasera Amarone Classico 2015년 빈티지입니다. 최근 아마로네를 마신 지 오래된 듯해서 셀러에서 꺼내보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시음 적기에 매우 초입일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앞서의 17개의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마시 역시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초 화면에서는 이제 국가와 연령대가 적합한지 묻는 팝업이 있는데, 이게 사이트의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그 팝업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간 다음에는 그걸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쿠키 같은 걸로 남겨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설립은 지난 1772년 보스카니 가문이 베네토 지역의 포도원을 인수하면서 시작했다라고 하고요. 현재는 6세대 그리고 7세대의 가문 구성원들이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마로네를 만드는 이 아파시멘토라는 기법에 대해서 지속적인 연구와 혁신을 추구하고 있다고 하고요. 현재 뮌헨 그리고 취리히의 마시 와인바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와인바이다 보니 마시의 제품만 파는 건 아니고 다른 와인들도 동시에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방금 말씀드린 베네토 혹은 베네치아라는 지역은 장화 모양의 이탈리아에서 종아리 뒤편에 닿는 위치 혹은 슬로베니아와 크로아티아에 근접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베니스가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마시는 베네토에 있는 여러 와이너리들과 함께 이 지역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였고, 그러한 결과로 거기에서 얻은 지식 그리고 정보를 바탕으로 뜬금없지만 아르헨티나의 투풍가토 밸리라는 곳이 아파시멘토 기법에 적합한 환경이다 라는 거를 발견해냈대요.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도 와이너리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파시멘토라는 기법이 뭐냐라고 하면 포도를 건조해서 포도의 집중도를 높이는 기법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서부터 인위적으로 포도를 건조시켜 왔다라고 하는 히스토리가 있고요. 그 결과물은 묵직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와인이 생산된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포도를 건조시키다 보면 포도 안에 있는 수분이 증발을 하게 되고 포도의 당분이 올라가는데, 이러한 당분을 먹고 알코올로 변환시키는 효모의 작용이 그만큼 활발해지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요 품종으로는 <clears throat> 코로비나, 론디넬라, 몰리나라를 사용하고 있으며 건조의 중간 단계에서 멈춘 포도로는 상대적으로 당도가 높은 스위트 와인에 가까운 레치오토를 만들게 되고 온전히 건조된 포도로는 아마로네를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마시에서는 <clears throat> 1980년대쯤에 리파소라는 새로운 기법을 이용해서 리파소 와인을 만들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 말하는 리파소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건조돼서 아마로네 혹은 레치오토로 만들어야 하는 그 포도들, 만들고 나온 그 포도들을 일부 활용을 해서 어찌 보면은 이제 재활용을 한 그런 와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와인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의 일이지만 마시에서는 캄포 피오린이라는 이제 아마로네와 레치오토 그리고 리파소와 모두 다른 그런 장르의 와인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캄포 피오린이 리파소일까? 라는 거는 저도 한번 마셔봐야 알 것 같습니다. 확실한 점은 아마로네보다는 가격 접근성이 훨씬 뛰어나다라고는 알고 있어요. 실제 와이너리에서 만드는 와인의 종류는 18종류가 있으며 거기에는 아마로네, 레치오토, 캄포 피오린, 그리고 피노 그리지오를 이용한 스푸만테, 거기다가 로소 델 베로네제 IGT, 거기에 소아베까지 되게 여러 종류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와인인 코스타세라를 보면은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DOCG 이고요. 잘 숙성된 치즈 혹은 풍미가 좋은 요리와 어울린다고 하고요. 이제 storage age를 30년에서 35년을 보고 있는데 이거는 문자 그대로 storage age이기 때문에 이 와인을 2045년 혹은 2050년까지 보관할 수 있다. 그때가 시음 적기다라는 그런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서브하는 온도는 18도에서 20도로 권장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13도로 맞춰놓은 cellar에서 꺼냈고 지금 이걸 제가 마시는 방 안의 온도가 25도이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시음 적정 온도가 됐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색상은 홈페이지에 따르면 검붉은 루비색에 구운 과일향과 자두 및 체리향이 감돌고 taste로는 과실미 그리고 커피와 카카오 뉘앙스가 느껴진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와인서처에서 보면은 해외 평균 가격은 55,131원으로 제가 이걸 이마트에서 올해 6월에 2021년 6월에 99,000원에 구입했던 걸 생각하면은 살짝 비싸게 준 편인가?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시음 적기는 2021년 올해에서 2028년까지로 보고 있고요. 블렌딩은 발폴리첼라 블렌드라고 하니 크로비나, 론디넬라, 몰리나라를 적정하게 블렌딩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마시라는 회사는 이 이탈리아에 있는 이탈리아 와인을 전 세계에 알리자, 이 이탈리아 와인의 문화를 전 세계로 좀 홍보를 하자라는 목적으로 설립된 그란디 마르키라는 아마 19개 정도 되는 그런 와이너리들이 연합해서 만든 그런 조직이 있는데 거기에 한 구성원이라고 해요. 이제 그 구성원으로는 되게 낯익은 이름인 피오 체사레 혹은 요리오로 생각할 수 있는 이제 우마리 론끼 아니면은 돈나푸가타 이런 와이너리들부터 해서 이제 되게 유명한 테누타 산 귀도, 그리고 아까 코스타루시에서 잠깐 언급했던 가야, 거기에 안티노리 같은 곳들도 되게 쟁쟁한 곳들도 포함이 돼 있는 조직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오픈한 뒤로 한 10분 정도 지났으니까 이제 슬슬 향을 보고 맛을 보고 해야 될 텐데요. 원래대로였으면은 이렇게 시음 적기가 아직 몇 년 남아있는 와인이기도 하고 또 본인들이 장기 보관이 가능하다라고 어필을 했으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잔 브리딩을 한 걸 옆에 깔아놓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아마로네라는 품종 자체가 그렇게 어떤 변화상이 크다거나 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잔을 하나로 쓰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 코에 훅 하고 치고 들어오는 이 되게 탱글탱글한 자두향? 자두에서 이제 되게 말린 건자두를 연상하면은 좀 쿰쿰하고 좀 단단한 향? 되게 진한 보라색의 어떤 딱딱한 물건 이런 걸 연상을 하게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이 마시 같은 경우는 되게 짱짱한, 코에서도 벌써 느껴지는 어떤 그 짱짱한 탄닌감. 아, 이건 되게 입에 넣으면 되게 뻑뻑할 것 같다 라는 그런 연상되는 그런 뉘앙스가 있기도 하고, 동시에 그러면서 되게 달달한, 근데 코 안쪽을 되게 단내가 좀 지나가는 그런 뉘앙스도 있어서 되게 오래간만에 마시는 아마로네라서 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잔에 보면 제가 살짝 swirling을 했는데 약간 불그스름하게 기운이 남아있는 거에서부터 아, 얘가 알코올 도수가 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와인 도수는 15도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와인의 느낌은 예전에 제가 했던 이제 텐타 유리세의 텐벤데미 거기서 느꼈던 그런 뉘앙스도 살짝 있네요. 근데 그렇게 보면은 오히려 저는 지금의 마시에 좀 더 좋은 점수를 줄 것 같아요. 그런 진한 느낌이 나지만 동시에 그게 되게 무겁게 코에 되게 피로감을 불러일으키진 않고 딱 적당한 수준? 그런데 되게 이것도 도수가 좀 있고 조금 뻑뻑하긴 해. 뻑뻑하긴 한데 막 그렇게 나쁜 정도는 아니야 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향에서 뭐랄까, 되게 식혜 향이 나요. 네, 식혜. 네, 비락 식혜 할 때 그 식혜가 맞고요. 식혜 향이 납니다. 되게 담근 장 같은 그런 쿰쿰한 냄새? 네. 근데 저는 제가 한국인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은 이 식혜가 되게 입맛에 맞거든요. 식혜라던가 아침 햇살이라던가 이런 친구들을 저는 일부러 가끔씩 사서 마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식혜 같은 향이 나는 거, 식혜 같기도 하고 약간 수정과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나는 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우와. 입에서는 되게 지금 시음 온도가 되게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입에서 되게 풍성하게 들어옵니다. 진짜 딸기는 딸기인데 되게 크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딸기를 딱 입에 넣고 아삭 하고 씹으면 되게 뭉그러지지 않는 딸기들은 그냥 아삭하면서 거기서 약간 아주 약간의 딸기 표면에 그 까끌까끌한 느낌이 훅 하고 입 안을 반겨주다가 그 까끌까끌한 면에선 맛이 또 없잖아요. 되게 단단하고 뭐야 이런 느낌인데 이제 이 이빨이 과육을 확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이제 새콤한 맛, 달콤한 맛이 확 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이 와인 같은 경우도 입에 딱 넣었을 때 입천장을 확 하고 감싸는 거는 약간의 어? 하는 듯한 그런 minerality? 그러면서 약간의 산도? 그러면서 또 2015년이면 아주 오래된 것도 아닌데 탄닌감이 강하지도 않아요. 없는 건 아닌데 벌써 이 정도면 아, 그래서 지금 2021년부터 시음적기라고 한 거구나 할 정도고 약간의 그 spearmint 이런 박하 계통의 향이 있고 입에서 참 박하 계통의 맛이 있고 입안이 화해지는 그런 게 있는데 혀 위로 굴러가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딸기에서의 그 딸기의 과육 같은 너무 달지 않은데 그래도 아, 얘는 과일이야. 네, 과일이야 라는 걸 아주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그런 맛이에요. 오. 그러면서 목 뒤쪽에 되게 씁쓸름하게 아, 역시 아마로네는 아마로네다. 네, 이 쓴맛이 확 하고 감도는 그런 재미가 또 있거든요. 야, 신기하네. 이게 와인에서 기본적으로 그 떫다라는 표현은 사람들이 많이 쓰시거든요. 와인이 떫다. 아, 이거 왜 이게 떨떠름하냐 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떤 보편적으로 와인에서 나오는 그 떫음이라는 거랑 지금 제가 얘기하는 그 쓰다라는 거, 요거는 되게 서로 달라요. 문자 그대로 얘는 그 감기약 같은? 네, 감기약, 그 가루약 이런 게 입에 들어가면 쓰잖아요. 감기약에 대해서 쓰다고 하지 감기약을 떫다라고는 안 하잖아요. 네, 혹시 제가 이거를 이 목 안에 빠르게 넘겨서 그래서 이걸 쓰다고 느끼는 건가? 라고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 방금은 좀 인위적으로 좀 혀 위에서 많이 굴려봤거든요. 근데 역시 이 아마로네라는 이름이 되게 쓰다라는 단어에서, 아마르라는 쓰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거라는 거를 이 한 잔으로 여실히 느낄 수 있어요. 그 말은 이 동네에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는 되게 잘 만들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러면서도 아까 제가 되게 새콤달콤한 딸기란 얘기를 한 것처럼 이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첫 스타트, 요렇게 혀가 있고 목이 있으면 여기 이제 혀 부분 닿을 때, 입술에 닿을 때는 달게 느껴지고 뒤에 갈 때는 쌉스름하게 느껴진다라는 거는 아마로네가 갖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스타일을 그대로 다 보여주는 되게 잘 만든 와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색깔을 한번 보자면 네, 빨간 색깔이 나옵니다. 직전에 했던 이 메이오미 피노누아랑은 다 여실히 다른 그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저번에 했던 이제 같은 이탈리아인 테누타 율리세보다는 굉장히 엷은 빨간색에 가까워요. 역시 거기서도 차이가 확연히 드러난다. 그런데 오늘의 아마로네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swirling을 하면은 아까 이제 수정과와 식혜 같은, 즉 수정과에서 향이 좀 많이 뾰족하게 튀는 그런 경향성을 저는 느끼거든요. 수정과 향이 코를 되게 공격적으로 코를 찌르는 느낌을 받는데, 수정과랑 식혜의 딱 중간 정도, 수정과 같은 좀 그런 이국적이라면 이국적이랄까? 그런 좀 낯선, 일반적인 삶에서 잘 느끼지 못하는 그런 향 플러스 식혜에 되게 구수한 그런 느낌. 네, 그런 향이 나서 어찌 보면은 좀 되게 지금 늦은 시간에 마시고 있는 거지만 되게 편안한? 괜찮은데? 라는 그런 느낌까지도 주고요. <clears throat> 와, 입안에서는 역시 그 짱짱한 씁쓸함. 이제 아까 요쪽에서만 감돌던 이 단맛이 요렇게 감싸는 단맛이 점점 침범하고 있는, 즉 잔에서 이제 제가 첨잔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꾸준하게 swirling이 되면서 맨 처음에 따랐던 거랑 같이 섞이면서 그러면서 계속 이제 breeding이 되고 있는 건데, 거기를 이제 제가 마시면서 amylase가 섞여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점점 어떤 단맛이 차지하는 영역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어째 따를수록 점점 더 많이 따르는 느낌인데. <clears throat> 왜 구름이, 자, 이게 또 이렇게 색상은 되게 빨개요. 그냥 영상에 나오는 그대로 어떤 잔에 따랐을 때 림 부분도 그냥 빨간, 굳이 굳이 찾자면 이제 호박색이 보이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제 방 조명의 탓도 있고 지금 제 책상의 색상도 그렇고 뒤에 배경으로 있는 저 마시 레이블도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이기 때문에 착시 현상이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냥 얘는 새빨간 림을 가지고 있다. 이제 림만 보면은 만약에 림, 이 컬러만 가지고 이 와인을 blind tasting을 한다. 이 와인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로 blind tasting 하는데 이제 아까 따랐을 때 그 색깔 그리고 림에서 요 색깔이라고 하면은 일단 저는 이거를 네비올로라고는 안 할 것 같고요. 네비올로라고도 안 하고 이제 피노누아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제 뭐 보르도 블렌딩도 아니고 신대륙 까베르네 쇼비뇽인가까지 뭐 그 정도 느낌일 것 같고요. 물론 이제 향 맡고 나면은 바로 여기서 뭐 피노누아 이런 거는 다 제껴야 돼요. 피노누아는 무조건 제껴야 되고요. 이 향이면은 swirling 없이 맡았을 때에도 얘는 프랑스도 제껴야 되고, 그리고 신대륙 쪽에 예를 들어서 뭐 아르헨티나 같은 되게 허브 향이 좀 나니까요. 허브 같은 향이 좀 있고 산미감이 있으니까 아르헨티나 그쪽인가 아니면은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만든 좀 그쪽에 좀 추운 동네인가? 라는 그런 느낌? 아니면은 이건 미국에서 만든 건데 미국에서 좀 많이 추운 곳에서 만들었나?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거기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이제 제가 와인을 잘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로네는 연상 못할 것 같아요. 거기까지만 하더라도. 네. Swirling하고 나서도 이거 뭐지? 이거 아르헨티나 말벡 아니야? 뭐 아까 색깔도 그랬으니까 말벡의 영빈 아니야? 아 근데 말벡이라고 하기엔 너무 빨개는데 말벡은 좀 덜 빨개야 되는데 아르헨티나 까쇼 아니야? 까베르네 쇼비뇽? 이랬을 것 같고요. 이제 입에 넣고 나서 와 이거 뭐냐. 일단 아르헨티나 말벡은 아니고 아르헨티나 까쇼도 아니고, 입에서의 단맛은, 이 단맛은 혀끝에 남는 단맛은 되게 메를로에서 풍기는 듯한 그런 단맛, 혹은 템프라니오에서 풍기는 듯한 그런 단맛. 근데 입천장 뒤에서부터 남는 이 진득한 쓴맛. 이건 야, 탄닌감도 아니고 이 쓴맛은 뭐야? 라고 하면서 그때 가서 야 이거 그러면은 아마로네 아니냐 라고 결론을 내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아르헨티나 까베르네 쇼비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쓴맛은 안 남거든요. 아예 영빈이면 떫으면 떫었지 쓴맛은 남으면 안 되고, 대개 아르헨티나의 까베르네 쇼비뇽인데 국내에서 구입할 만한 가격으로 국내에 들어오는 와인들은 영빈이면 굉장히 떫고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 달아요. 적당한 단맛. 그리고 그 와인들은 허브 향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진짜 어떤 코알라가 된 것 같은, 유칼립투스 잎을 먹는 코알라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허브 향이 아주 딱 때리거든요. 입 안에 어떤 허브 맛이. 네. 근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은 진짜 아까의 요 부분, 두 번째 요 부분에서 지금 한 여기 정도 라인까지 단맛이 확 넘어오는데 단맛이 굉장히 기분 좋은 단맛이에요. 잘 익은 메를로 와인을 마셨을 때 거기서 이제 은은하게 진짜 막 과하지 않게 은은하고 은근하게 단맛이 확 들어오는 이제 딱 요 정도 라인이면은 이제 목구멍이 요쪽이라고 하면은 혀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딱 요 정도인데 혀 가운데 부분에 이제 사탕 같은 걸 딱 올려놨을 때 아마 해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각설탕을요. 각설탕을 굳이 굳이 혀의 한 가운데에 톡 하고 올려서 먹어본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그 각설탕, 혀가 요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각설탕이 똑 떨어지면서 이 혀 위에 있는 침으로 이게 사르르 녹으면서 또 다 완벽히 녹지도 않아요. 사르르 녹으면서 주변에 있는 미뢰들의 이제 단맛을 훅 하고 이제 단맛을 끼얹어주는 그런 느낌, 그런 단맛이라서 특히 지금 제가 계속 말을 하면서 필연적으로 목이 말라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얘가 점점 점점 쓴맛이 가라앉고 단맛이 강조된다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네요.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술술 마시게 되지? 진짜로? 지금 이 잔을 따르기 직전에 제가 이제 마지막 모금을 하고 따랐었는데 거기서 훅 올라오는 단맛은 그 건포도의 단맛이 또 훅 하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아, 역시 이게 또 아파시멘토의 특징인가 싶은데 그건 아주 높은 확률로 그냥 제가 지금 이제 술이 좀 들어가서 나온 그런 이야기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면은 오늘 이 남아있는 요 와인은 제가 다른 음식이랑 같이 해서 맛있게 뇸뇸 마실 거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 보이다시피 제가 입구를 막아뒀는데 저거는 빠른 시일 안에 또 마셔서 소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안녕! 이게 안 되네.